두 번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주사 레벨 두 번만 더 올리면 돼서.
넌, 너는 쌍검 안 맞춰? 많이, 많이 있냐, 근데?
쌍검이요? 아니, 전 없어요. <laughs>
아, 아, 속성, 아, 너 무기야.
이어룡이 물고기 그거죠?
어, 진흙.
어, 그거 검,
물고기는.
그,
그거 파츠 강화할 때 필요해, 걔 재료가.
네, 어, 어제 그, 그거 잡았어. 그래서. 걔 잡기 정말 귀찮던데.
걔가 그, 그 재료가 첫 번째 재료야. 파츠 강화의 첫 번째 재료.
맞아요. 네. 저도 그 얼음 어제 하면서 걔 잡아. 걔 뒤에 건 다 있는데 걔 게 없, 걔는 잡은, 잡은 게 없으니까 걔 게 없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앞에 건 안 잡으니까.
걔 뒤에는 이제 쭉 있는데 이제 공격 넘어가서 이제 없는데.
파츠 강화도 몇 단계까지 되는 거야? 네다섯 번까지 되는 거야?
여섯 단계인가 아마 그럴 거야. 다섯,
다섯 번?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인가 될걸?
어.
파츠 강화는 거의 안 해봐가지고. 일단 상처 내야 되겠네. 어, 구른다. 아이씨, 구를 때 두드려 맞았네.
뭐, 벽공을 할 용자가 없냐? 벽공 아무도 안 해.
어이구. 살짝 위험하네. 절한다.
간발이 마쇼.
절한다, 절해.
오우씨, 공중에서 쳐맞고 뒤질 뻔했네. 어, 뒤졌네?
<laughs> 내 꼬리 탈 때부터 알아봤어.
<laughs>
<laughs> 꼬리 타려고 가더라고.
재밌는 놀이 했구나.
아, 리발베기 하려고 갔는데 안 되더라고.
어. 꼬리 타려고 가더라고.
<laughs>
<laughs>
어이쿠.
제일 재밌는 거.
얘가 원조인데.
이거 날라간다고?
오메. 죽을 뻔했다, 씨.
아, 어, 어, 머리 밑으로 숨었네. 야, 어딨어? 한번 빠지고, 한번 빠지고, 한번 빠지고.
아이고, 씨. 피한다, 피한다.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왜, 왜? 나 왜?
꼬리 친다, 꼬리 친다, 꼬리 친다. 종이, 씨, 날라가네. <laughs>
멀리 왔다, 야. 은기사 갑옷 입고 있어 살았다.
머리를 못 깼네.
무기 없는 우리들은 줍줍줍줍. 아이씨.
만두 동겐짐 이거 씨 진짜.
중금계를 먹어야 되나? 중금 감, 감각을 먹어야 되나?
동만두개찜.
뭐가 뭔지 모르겠네.
다 털어가요 저런 것들이. 이것들 봐라.
일로와, 어디가. 지금이다!
아, 좋다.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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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부른다.
그, 머리 돌려. 아, 머리 안 돌리냐?
어이구?
아이씨.
탄이 약간 모자랄 것 같긴 하네. 갔다 오긴 해야 되겠다. 뭐야, 이 집 천장에 바위를 뿌길 수 있을 것 같아.
현장에 바위가 또 있다고?
없어.
어우씨.
거짓말에 빵빵이씨.
거짓말이야, 저거.
<laughs> 가나 보구나.
잡혔냐?
가는 건가?
빨리 마을을 갔다 오고.
귀냐고 먹지도 않았네.
뭐 많구만.
아, 빠져야 돼.
음.
가자부터 황금 둘렀네.
일단 먹고.
어, 씨, 왜 이래, 이거. 오자마자 두드려 맞았어.
어디 깨졌냐?
어딘지도 모르겠네.
어딘지 모르겠어.
꼬리인가? <clears throat> 꼬리 깨졌나?
와.
똥꼬쇼 안 하나?
하러 간다.
오메. 아, 이거, 씨, 못 피했네, 저기서. 느려가지고. 라보가 아니니까 좀 느리긴
어?
하러 간다.
해.
똥꼬쇼 간다.
어, 아파.
뭐야, 이거 왜 맞아? 아씨.
아씨! 와, 피 봐봐.
동스, 동스, 쭉 가, 쭉 가건데.
아, 머리 안 돌리네.
아, 얘 재밌네.
어, 벌써 깼어?
뭐야.
머리 못 깼네.
죽어버렸네.
빨리 깨긴 하.
아, 깜짝이야.
빡딜했다, 빡딜했어.
어, 빨리 깨긴 한다.
어, 형님 발랍태도 아니에요?
응. 왜? <clears throat> 왜?
오, 삥. 딜이 좋으시길래.
아, 발랍인데
어, 발랍인데 딜이 그렇게 잘 나온다고요?
발랍은 아니고 발, 발도는 없어.
아.
띵.
아쉽게 뿔은 못 깼구나. 내가 못 때려가지고.
발랍은 아니고.
야, 이게, 이게
오, 두 번 삥 했어.
땡.
그거야. 라장 글러브.
어. 어?
쌍검, 쌍검이 글러브야.
봐봐, 봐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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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